전성환 예비후보님, 아산 시민 여러분들께, 유권자분들께, 그리고 당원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십시오.
네. 예, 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아산시장 예비후보 전성환입니다. 저는 아산에 온 지 25년 되었습니다. 아산을 새롭게 만들고 싶습니다. 아산은 15만 도농복합도시에서 33만 첨단 산업도시가 되었습니다. 앞으로 50만의 도시를 향하고 있는 도시입니다. 이 도시는 시민 참여로 만들어가야 합니다. 더 이상 관료와 몇몇 행정을 이끄는 사람들의 힘으로 만들어질 수 없는 사회입니다. 우리 50만 인구가 되면 수많은 시민들의 힘과 자산과 지식과 또 그들의 뜻을 모아서 아산시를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민이 참여하고 시민이 주권을 만들고 시민이 시장이 되는 그런 아산시대를 만들겠습니다. 시민전성시대, 아산전성시대, 전성환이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